벤츠에서 무슨 짓을 하냐면 할인을 듬뿍듬뿍 하고 있어. 얘도 이제 말만 잘하면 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 안녕하십니까, 차알타TV 이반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에스유브이. 이거 알잖아. <laughs> 지엘에스 마이바흐.
고급의 상징이죠.
고급의 상징이지. 얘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삼억 천구백만 원. 이게 전세들 타고 다니는 거거든. 얘가 이제 꼴보기 싫은 게 뭐냐면 이십일 년도에 첫 출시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억 오천육백육십만 원이었거든. 근데 이십사 년도에 요거 크롬하고 요런 거 조금 조금씩 바꿔놓고 이 새끼들이 이억 칠천구백만 원을 올렸어. 이천삼백사십만 원 올렸다는 거. 요런 것들이 사실은 진짜 꼴보기 싫은 거거든. 근데 여기다가 이제 오늘 또 설명드릴 차량은 마누팍투어라는 이런 옵션이거든. 이 옵션이 들어가면 삼억 천구백만 원. 정말 비싸거든. 팔차도 아니고 이제 그냥 여러분들께서 눈요기 하셔라 요런 기분으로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팍팍 한번 까보겠습니다. 저희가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피디, 네가 생각했을 때 고급차의 상징은 뭐야?
그릴이죠.
그릴이지. 그렇지. 그릴과 요 크롬 라인 따라락 들어가. 위쪽 크롬은 되게 고급지거든. 요 아래쪽 크롬 보면 플라스틱 같아. 이거 깨지면 바닥 깨진다는 거. 요거 조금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요거 이제 내가 투톤이 요거 wrapping인가 이렇게 손톱을 긁어봤거든. <laughs> 근데 요거 wrapping이 아니더라고. 진짜 실제 이제 옵션인 거야.
아, 이거 도장이에요?
어, 도장이야. 요거 도장 들어가고 실내에 투톤 패키지 딱 들어가면서 냉장고 살짝 넣어주고 이중접합 유리 딱 넣어주고 갑자기 삼억 천구백만 원?
야,
이게 말이냐고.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laughs> 너무 웃기잖아. 옆쪽으로 측면으로 딱 가보면 이제 추가적으로 옵션들이 딱 들어가지만 얘는 이십삼 인치 휠. 요거 이제 추가 옵션이야 사실은. 이거 닦으려면 사실은 조지거든요. <laughs> 육중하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이런 느낌이니까 이제 차가 이런 느낌인 거야.
네.
자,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쫙 크롬 라인, 요거 크롬 딱 들어가는 게 요거 S클래스도 요 크롬 라인이 들어가면 여기 이제 마이바흐급 고급차의 상징 딱 크롬 라인.
그렇죠.
나는 요거 보고 기절했잖아. 요거 탁 문 열잖아. 발판이 쫙 나오는데 발판 봐라. 이거 기타 느낌 아니냐 이거?
야, 발판이 이렇게 두껍게 나와요?
발판 어마어마한데 이제 오너 드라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좀 좁지만 뒤쪽에는 쇼퍼 드라이브이잖아. 얘는 뒷자리 딱 타는, 마이바흐는 뒤에 딱 타는 느낌이잖아. 너랑 나랑 딱 이거 앞자리 딱 타면 발렛 뭐 이런 거 대리 뭐 이런 느낌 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을 넓게 만들어서 딱 회장님들 딱 승차하시라고 이렇게 넓게 만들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볼거든. 요거 이제 마이바흐 로고 탁 넣어줬다. 야, 난 이거 고급지긴 한 것 같다.
이 고급의 상징이죠.
그지? 아, 마이바흐 탁 이거 M 탁 마이바흐 탁 만들었다는 거지.
네.
일반 지엘에스랑 거의 엇비슷한 모델 모양이지만 요거 이제 보면 엠블럼이 탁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딱 이런 느낌이지. 싹 열어보면 아, 고급지다. 내가 예전에 리뷰할 때 벤틀리 때 얘기했잖아. 모든 소재가 가죽으로 다 감싸줬는데 나파 가죽 쫙 감싸준다고 했잖아. 얘는 이제 마누팍투어 삼억 천구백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이 정말 다 들어가 있어. 시트 뭐 이런 온갖 데 다 가죽 가죽 가죽. 우리 가죽 엄청 좋아하잖아. <laughs> 그런 느낌이거든. 고급지다. 여기 탁 바닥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딱 야, 진짜 고급지다 뭐. 골프백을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골프백 기준으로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크로스를 해갖고 두 개 정도는 어렵지 않냐? <laughs> 하나랑 보스턴백 하나밖에 안 들어가지 않을까. 그지? 드라이브 다 빼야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 우리가 이제 설명하는 요거 트렁크 이제 얼마나 고급진지. 자, 지금 자, 짜라다다 짜자. 야, 얘는 좀 그래도 고급지다.
예, 확실히 S보단 고급지네요.
어, 얘는 고급지다.
예, 예.
그지? 어, 요것도 이제 칭찬할 만하네. 자, 이제 외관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고급진 마이바흐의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차의 옵션은 내가 처음부터 딱 얘기했지. 문을 딱 여는 순간부터 옵션이 따다닥 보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평가를 하면 된다고 했지만, 요 차는 이제 오너드라이브가 아니잖아. 뒷자리를 그런, 그지 알지? 회장님들 다 이런 느낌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딱 설명을 드리면 투톤이 딱 들어갔지. 브라운과 베이지 이런 투톤을 들어갔다는 건 마누팍투어 삼억 천구백만 원짜리만 이렇게 투톤이 딱 들어갔고, 여기 이제 우드가 블랙으로 딱 들어갔잖아. 이게 이제 피아노 블랙이라고 하는 우드거든. 야, 이거 바닥 매트가 베이지색은 아니지 않냐? 기사들은 뭐 이거 슬리퍼만 신고 뭐 이런 거 실내화 신고 타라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여기서 내가 또 고급짐을 딱 한 방에 딱 느낀 게 뭔 줄 알아? 브레이크랑 엑셀레이터 페달 봐봐. 아, 페달까지 이렇게 정교하게 섬세하게 신경을 써줬다는 거. 그리고 얘가 운전석이 이제 착좌감이 굉장히 좋아. 앉아보면 아, 부드러워. 딱 편안해. 우리가 이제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되잖아. 널찍하면서 뭔가 탁 이런 착좌감이 이 S클래스 뒷자리 같은 약간 착좌감이 좀 느껴지거든. Ambient light 육십사 가지 색깔이 딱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냉온 컵 홀더가 여기 이렇게 또 장착이 딱 돼 있습니다. 여러분 딱 누르면 냉온 이렇게 딱. 그리고 얘가 이제 신형 벤츠가 칭찬해 줄 만한 게 뭐냐면 문짝에서 뒤쪽에 측후방 경보를 일으키잖아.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뒤에 차가 온다. 여기 ambient light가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경고를 주고. 자, 이제 뒷자리 let's go. 내가 딱 이거 보이냐? <laughs> 안 보이냐? <laughs> 요거 이제 프라이빗한 걸 딱, 마이바흐는 프라이빗 해야 되거든. 요거 이제 뒤쪽에 유리 딱 있지. 일반 이제 에스유브이는 요 유리가 이제 딱 그냥 삼 열 정도의 느낌이잖아. 여기서 딱 회장님이 누워갖고 요거 이제 바깥을 딱 쳐다보는 그런 느낌이거든. 마이바흐의 이제 이거 기본 상징이지. 허벅지 받침대 요거 딱 올라와서 앞자리 딱 밀고 이렇게 딱 누우면 어 출발해, 뭐 이 기사 출발해 이런 느낌인 거잖아. 벤츠가 이중접합 유리를 안 썼었어. 이중접합 유리를 딱 써줬다는 거지. 고 여기 이제 무선 충전이 뜬금없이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어, 한 시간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된다는 이 무선 충전 이런 거 딱 장착이 돼 있고, 아래쪽 여기 보시면 야 시원하다. 여기 컵홀더 큰 거 작은 거 다 둘 다 할 수 있다. 여기 큰 것도 넣고 작은 것도 넣고 벤티 사이즈도 넣을 수 있고 톨 사이즈도 넣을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충전 포트 보이시지? 충전 포트 딱 보면 내가 이제 늘 얘기했더니 지난편에 얘기했지.
C by C.
어, 유에스비는 없지만 C by C 같은 느낌. 요거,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얘가 태블릿이 딱 이렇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야, 이거 너무 누워있으니까 불편하다.
<laughs> 태블릿이 딱 장착이 돼 있겠죠. 그리고 대망의 자리를 보시면 여기, 여기 고급지지. 내리면 아, 냉장고가 없어요. 얘는 네, 추가 옵션이 아닌 거죠.
그냥
<laughs> 추가를, 추가를 안 했다는 거죠. 나파 가죽을 써줬기 때문에 진짜 몸에 닿는 부분들이 다 정말 고급지다. 그리고 이제 스피커 봐봐. 부메스터가 곳곳에 막 다 있고, 이 선블라인드 있는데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이 주변을 딱 보면 크, ambient light가 양쪽에 쫙 들어와서 ambient 색깔 육십사 가지 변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쓸모없어. 섬세하게 색깔을 바꾸진 않거든. 뒷자리에 모니터는 터치가 이제는 다 가능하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설명을 딱 드렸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뒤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마이바흐기 때문에 제가 이제 뒷자리에 한번 탁 앉아봤습니다. 어떠냐? 회장 느낌 탁 나냐? 뭔가?
아니요.
안 난다고?
네.
뭐 인정하긴 해. <laughs> 야, 뒷자리 봐라. 탁, 이거 지금 내가 시트 올려놓은 거거든? 이거 이제 시트 딱 뒤로 하면 거의 누웠다고 봐야 돼. 이거 봐봐. 내가 키가 백팔십이 조금 안 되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딱, 딱, 그지? 어. 야, 이렇게 편하다. 이렇게 딱 누우면 이거 진짜 장거리 부산까지도 걱정 없을 정도다, 진짜. 브이팔 사 점 영 팔 기통이야. 그러니까 사 점 영 팔 기통은 연비가 안 좋잖아. 여, 어, 엄청 안 좋은 편이잖아.
안 좋죠.
근데 얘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좀 넣었어. 그래갖고 공인연비가 십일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가 나와. 이제 시내와 고속주행을 다 합쳐갖고 십일, 이 킬로미터가 나온다는 거는 고속주행만 쭉 하다 보면 십사 킬로미터 이상도 나온다는 거거든. 연비가 정말 좋은 차야. 연비가 좋다고 우리가 살 수는 없긴 해. <laughs> 삼억 천구백만 원이니까 그렇긴 한데 이 무게가 지금 이천칠백 킬로그램가 넘어. 그리고 이제 길이가 오천이백오 밀리미터야. 진짜 뭐 길거든. 우리가 이제 벤츠를 싫어하는 이유를 이제 솔직히 알잖아. 한국인들을 호구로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벤츠에서 요즘에 이제 영업사원들을 없애기로 했어. 테슬라처럼 인터넷 판매를 하기로 했거든. 그 전시장에 한 명 정도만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다 뭐 해임? 이런 거 해고? 이런 게 된 거지. 그렇게 되고 나니까 이제 벤츠에서 무슨 짓을 하냐면 할인을 듬뿍듬뿍 하고 있어. 그전에는 우리가 깎아달라고 그렇게 해도 깎아주지도 않았던 벤츠가 비엠더블유만 할인한다고 뭐 싼마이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 근데 지금 벤츠가 할인을 엄청 듬뿍듬뿍 해갖고 E클래스가 막 천팔백만 원씩 할인을 하고 있거든.
어, 엄청 해주네요.
그래, 얘도 이제 말만 잘하면 삼억 안쪽에서 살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 우리는 이제 이렇게 솔직하게 이제 어차피 못 사는 기분으로 <laughs> 우리는 이렇게 찍고 있는 거거든. 아, 일단은 우리가 뭐라고 뭐 이게 뭐 주행이 질감이 안 좋다 이런 얘기 할 수는 없지만 어찌됐건 마이바흐의 기본적인 시그니처 그런 느낌은 충분히 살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지엘에스 마이바흐 육백 여러분들 보실 때는 어떠십니까? 판매용으로 사시라는 <laughs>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사지 못하더라도 구경을 할 수 있고 <laughs> 저도 못 사요. <laughs> 그랬더니 구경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보긴 했는데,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차량이라든지 이 차는 내가 진짜 구매 예정인 건데 이 반장이 한번 이 일반인의 시선과 판단력으로 리뷰 한번 해줘라 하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준비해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제보 영상과 그리고 자동차 리뷰 영상, 그리고 또 한 가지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정말 사기를 당하지 않는 꿀팁과 정보들 영상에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차알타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켜봐 주십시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